두 사람이 키스하는 순간, 사랑이 감정의 정점에 닿는 때. 인생에는 말도 화려함도 필요 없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단 몇 초 만에 우리의 내면 세계를 고요하게 만드는 그런 순간들. 그중 하나가 바로 두 사람이 키스하는 순간입니다. 그저 입술이 닿는 단순한 행위가 아닌 수많은 시간 동안 쌓이고 믿어온 진실한 사랑이 담긴 키스 말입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에서 그가 아내에게 건넨 키스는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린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소란스러움도 극적인 배경음도 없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그들에게 향했지만 그 작은 세상 속엔 오직 두 사람의 심장만이 조용히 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이렇게 말하는 듯했습니다. 그동안 기다려줘서 고마워. 그녀의 눈빛은 눈물이 맺히면서도 빛났고 이렇게 속삭이는 듯했습니다. 우린 드디어 함께할 수 있게 되었어. 그리고 마침내 입술이 닿는 그 순간 부드럽고 조용하지만 어떤 말보다 깊은 감정이 스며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키스는 말 없는 약속이며 목소리 없는 감정 표현이라고요. 서로 다른 두 사람이 각자의 세계에서 조금씩 다가와 결국 마주한 그 교차점, 바로 사랑. 그 순간 두 사람이 키스를 나눌 때 모든 거리감은 사라졌습니다. 걱정도 과거도 미래도 없었습니다. 오직 현재만, 그리고 함께 뛰는 두 개의 심장만 존재했습니다. 그 장면을 지켜보던 사람들에게 그것은 단순한 결혼식의 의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은 선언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선택했습니다. 오늘부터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단순하고 순수한 순간들이야말로 사랑을 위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르신들은 그 키스를 보며 젊은 시절을 떠올렸고 젊은이들은 오래도록 이어질 사랑을 꿈꾸었습니다. 외로움을 느끼는 이들은 잠시 가슴이 아렸지만 곧 따뜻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시 한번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진짜 사랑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장민호와 그의 아내에게 그 키스는 단순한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이자 이제는 둘이 아닌 하나의 가정을 이루는 출발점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조용히 이어온 사랑이 마침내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순간, 폭죽 소리도 없이 그저 고요하지만 영원히 기억될 단 하나의 순간이었습니다. 마무리. 두 사람이 키스하는 그 순간, 단 몇 초일지라도 인생에서 가장 신성한 시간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결정체이며 믿음의 증거이자 종이에 쓰이지 않아도 충분한 약속입니다. 이처럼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진심 어린 한 번의 키스는 우리에게 다시 말해줍니다. 행복은 정말로 존재한다고.